Awesome Gang.
नमस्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썸갱 팀입니다. 저희는 오늘 최고의 맛을 찾아라 코너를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가 맥주를 이렇게 16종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왜 16종이냐? 우리나라 월드컵 항상 목표가 뭔가요?
예선 통과입니다.
예선 통과요?
네.
우리나라는 예선 통과 항상 해오고 있었고요. 너무 무시하시네. 자, 이렇게 맥주 월드컵을 16강부터 시작을 해서 가장 맛있는 맥주를 찾아낼까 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포인트는 어떤 맥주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두 번째 포인트로는 이 중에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좋아하시는 맥주가 있다면 그건 과연 몇 위를 차지하게 될지, 세 번째 포인트로는 이 세계 유수의 맥주들 사이에서 자랑스러운 우리의 국산 맥주는 과연 몇 위를 차지하게 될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대느님께서는 여기서 좋아하시는 맥주가 있으신가요?
저는 하이네켄을 제일 좋아합니다.
하이네켄이요?
네.
저는 산미구엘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럼 요것도 저희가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서 맞춰가면서 이거를 저희가 맞출 수 있을지 없을지 요것도 포인트가 될 것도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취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먼저 이거부터 먹어보면 되나요, 저희가?
네.
예. Cheers. 내가 좋아하는 맛이 이게 1번이고요. 과일 맛이 나고 이게 블랑보단 약해 또.
과일 맛 나. 이거 블랑인가?
근데
어, 그러니까. 아, 뭐지 이거?
이게 데스페라도인가?
아니야, 아니야. 데스페라도 아니야, 이거.
아니야?
국산 거 같기도 하고 저거.
아니야, 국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소맥 같아.
이거 맛 없, 이거 별론데 이거는.
소맥 같아요. 이게 2번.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합의를 해보겠습니다.
1번.
1번. 1번이 8강 진출합니다. 자, 그럼 2경기, 16강 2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맥주입니다. 오, 이거 블랑이다. 블랑 같아. 다 블랑이래. 과일만 만나면 다 블랑이래.
어, 나 모르겠는데. 아니, 나 별로 안 좋아하는.
야, 나는 오케이 정했습니다.
어.
아, 이게 다 근데 과일 맛이 계속 나는 것 같지?
4번 뒷맛이 나는 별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3번이 약간 블랑 같은데요. 이게 더 맛있어요. 3번이.
3번이 나요.
3번 win. 16강 3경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약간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일단은 뭐 어쨌든 시작을 했으니까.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이거.
이거 스텔라다. 제가 태어났을 때 젖병 대신에 맥주병을 물고 태어났거든요. 32년간 맥주를 먹어왔는데 요거 스텔라 같아요.
어. 야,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이거. 어.
근데 요거 스텔라 같아요. 아, 근데
할 수 있어. 어, 이것도 괜찮은데? 둘이 맛이 똑같은데? 나 솔직히 모르겠어.
몰카야? 또?
어, 이거 맛이 똑같은데?
섞인 거 없지?
어, 맛이 비슷해.
아, 저는 6번이요. 저는 6번이 나은 것 같아요.
저는 5번이 난 것 같아요.
이러면 어떡해요?
둘이 협의를 한번 하셔야 되는데 한 분이 한 분을 설득하시던지 이런 식으로 진행.
6번 맛보다 그냥 첫 느낌이 5번이 난 더 좋았어요.
가위바위보 하죠.
뭐 가위바위보 하셔도 무관합니다.
예, 이거 솔직히 몰라.
예, 비슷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갈린다는 거는 비슷하다는 거거든요.
몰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5번.
16강전 4경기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조금씩 배가 부르고 있어요. 이제 슬슬. 큰일입니다. 갈 길이 먼데.
트름이 나도 좀 이해해주세요.
들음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거 맛있는데?
나 이거 싫어하는 맛이야.
나 이거 맛있는데?
아, 얘네 싫어하는 맛이야. 뭐지 이거? 아, 나
이거 약간
이게 하이네켄 같아. 이거 나 싫어하는 맛이야.
이거 게네류야. 아, 몰라. 모르겠어, 솔직히.
아, 이것도 별론데? 아, 이번 조합 내가 다 싫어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약간 바이젠류 같은데, 둘 다? 바이젠류 좀 좋아하거든. 근데 틀릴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뭔지.
아, 형 흑맥주 좋아한다며.
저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이네켄 좋아한다고. 7번. 저는 7번.
8번인데 나는.
7번.
8번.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지금 노맹님께서 둘 다 싫다고 하셨잖아요.
둘 다 싫어하는 취향이, 그러니까 이 둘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결과 공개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싫은 것 중에서 고르신 거죠? 근데 데느 같은 경우는 지금 확실하게 한쪽이 더 마음에 드시는 거고요.
7번.
이 경우에는 데느의 의견을 따르는 게 좀 맞다고 봐서 동의하시나요?
네네네네. 왜냐면은 요 두 종류는 제가 원래 싫어하는 맛이에요.
네.
저는 좋아하는 맛입니다. 부드러운 맛.
그래서 이 경우에는 데느의 뜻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7번.
7번이 갑니다. 16강 5경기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지루할 수 있으니까요.
이거 좀 취하신 것 같은데?
저요?
예. 전 혀가 좀 풀리고 있어요, 지금.
아, 혀도 풀렸고 얼굴이 딸기가 됐어요 지금.
예. 예.
얼굴 딸기 됨.
예.
드시죠.
적당히 저희 집이니까 사고 치지 마요.
아, 이거 필라이트다. 이거 필라이트다. 진짜로. 렐루다.
청량감이 좀 있긴 한데 필라이트는 아닌 것 같아.
있었어.
모르겠어, 솔직히 모르겠어.
뭐, 나중에 봐. 8번. 아, 10번이구나.
이게 필라이트네. 이거 하이트 엑스트라랑 필라이트랑 들어왔는데 이거 하이트 엑스트라 아님 말고 좀 모르겠어요.
개소리야. 이거 청량감 1도 없다, 이거는. 이게 필라이트. 이게 하이트 엑스트라.
아, 나는 맛이 너무 비슷한데? 아, 둘 중, 아, 모르겠다.
나는 9번.
아, 맛이 너무 비슷해.
아니야. 청량이 없어, 이게.
그래? 아, 나는 둘 다 뭐 이렇게 싫어하는 맛은 없으니까 9번 가죠. 예, 예.
9번이에요. 9번.
알겠습니다.
9번이 올라갑니다. 16강 6경기. Go go go.
아, 일단 냄새부터 별로 안 좋아해, 이거 내가.
아, 이거 취할 것 같아. 이거 먹으면 진짜 이거 먹고 취할 것 같아, 내가. 이거 먹고 취하는 것 같아요.
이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맛이야. 나는 이거.
몰라. 근데 이것도 그럴 수 있어. 12번 가겠습니다.
냄새가 철 냄새가 나요. <laughs> 철 냄새.
뭐지? 아, 이게 블랑이야. 아, 11. 무조건 10.
동의합니다. 11번.
11번.
16강 7경기 갑니다.
7경기. 아, 이거 내가, 이게 블랑인가? 나 냄새부터 싫어요, 일단. 일단 냄새부터 싫어.
이게 블랑이다.
어.
과일향이 그동안 되게 많았는데 그동안?
아, 이거 언니 안 먹을게요. 내가 진짜 싫어하는 맛 중에 하나예요.
이거 블랑이에요.
아, 저거네.
마시고 선택해 주셔야 돼서 일단 마셔야.
아니, 나는 이게 똥맛이 나도 이거 고를 거야.
이거 근데 양이 되게 많았네.
무조건 14번. 아, 나 13번 되게 싫어하는 맛이야. 저는 14번.
저도 13, 14번이 올라가야 되는 게 이거는 너무 밍밍해요.
예. 내가 진짜, 진짜 싫어하는 맛이에요.
그러니까 밍밍하면 소주 먹는 것 같거든.
과일 맛 나는 거.
약간 과일 맛이 나쁜 건 아닌데 14번이 올라갑니다.
과일 맛 나는 거.
16강 마지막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 어?
이거, 아, 냄새만 맡아.
데스페라도.
데스페라도야.
데스페라도. 무조건이다 이건.
전 냄새만 맡아.
요거 하나 맞췄다 그래도. 16번. 이거 끝맛이 좋아. 그래서 저는 이게 끝맛이 더 좋아. 데스페라도는 원래 이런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뭐 맥주 갖다 장난친 것 같아가지고. 저는 16번인데 대리님 어떠세요?
네, 저도 16번.
네.
근데 저 개인적으로 데스페라도도 좋아하는데, 맥주로서는 16번이 맞는 것 같아요.
응. 이건 약간 장난친 것 같아요.
아, 그런 건 모르겠고요. 지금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네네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16번.
16번이 어쨌든. 8강 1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너무 먹었는데 좀 안주 좀 주시면 안 돼요?
안주 좀 주시면 안 돼요?
네, 안주.
하리보 먹어봅시다.
하리보. 아, 네. 11번입니다. 확실히 한 번 이겼던 애들이랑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맛있네, 맛있네.
한 번 이긴 애들이라서 다.
취했어요?
<clears throat> 네?
취했어요?
제가요?
네.
A little bit? 오.
진짜 힘들다.
야, 이거 어렵다. 둘 다 맛있어. 진짜로 달라요. 이게,
맛이 다른데, 힘들다, 이거.
그러니까 16강 때도 내가 떨어뜨린 애들 먹었을 때 그 안 좋은 게 있었는데 이거 진짜 달라요. 이게 그게 있구나.
둘 다 먹을만하네.
근데 블라인드 테스트가 재미가 있네. 뭐로 정하실래요?
아, 둘 다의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11번은 부드러운 게 아니, 아니, 11번이 톡 쏘는 게 맛있고, 16번이 부드러운 게 맛있어.
11번은 부드러워. 아, 톡, 톡.
근데 나는 톡 쏘는 11번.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청량감 있는 걸 좋아합니다. 11번이 올라갑니다. 8강 2라운드 9번 대 14번.
9번, 14번.
9번 먼저 먹죠.
네.
네. 확실히 느꼈어요. 16강 진행할 때랑 8강 진행할 때랑 달라요. 일단 한번 이긴 애들이라서 나 이긴 애들이라서 일단 다 나쁘지가 않아.
맛있는데? 맛있는데?
킹뿌지 않아. 아, 나는 또 정했어.
아, 나는 마인드 정했어.
형도 똑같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9번. 9번이 올라갑니다.
9번입니다.
좋아하시는 맥주가 있으신가요?
저는 하이네켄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 모든 말을
8강 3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3라운드군요. 5번과 7번이 올라왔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국산 맥주다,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산미구엘이다. 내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 산미구엘이야. 제가 처음에 좋다고 했던 그겁니다. 산미구엘이에요, 이거는. 오, 렬로. 저는 앞에 게 더 좋아요. 둘 중에 앞에 게 더 좋아요.
앞에 게 나은 것 같아.
네, 진짜로? 5번이 <laughs> 올라갈게요. 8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준결승으로 가는 관문이죠. 1번 대 3번이 붙습니다. 1번부터 먹습니다. 아, 진짜 근데 한 번 이긴 애들은 다 괜찮아. 1번이고요.
뒤에 맛이 느껴졌어. 오케이.
하나, 둘, 셋 해볼까요? 하나, 둘, 셋, 1번.
3번.
아. <laughs>
아, 저부터 얘기할 거야?
3번, 네, 3번부터 얘기해주세요.
네. 아니, 트름할 것 같아가지고.
3번부터 얘기해주세요.
트름 하시네, 그러면.
솔직히 3번 느낌을 기억하고 있으니까 3번 뒷맛이 저는 더 좋았어요. 1번 뒷맛보다. 저는 그래서 3번.
그냥 뭐 뒷맛이 어떻다라는 생각은 안 들잖아요. 1번 같은 경우에는 거부감이 없어요. 계속 마셔도 거부감이 없는 것 같고, 사실은 솔직히 저희가 지금 술을 좀 많이 먹었고, 1번은 거부감이 없지만 또 역하지도 않아요. 소맥 맛도 안 나고. 1번이 약간 더, 그러니까 3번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1번이 더 전 좋았어요.
두 분이서 지금 합의를 보셔야 되는데
요건 합의 보죠.
저는 3번.
굽히지 않으시죠?
1번이고,
네.
이건 지금 서로 굽히지 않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를 한 번 더 <laughs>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8강 가고 갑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미안하다 3번.
1번 올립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4강 첫 경기 1번 대 5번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1번에 실망했어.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거에 대해서.
이게 지금 김이 빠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1번.
1번.
오, 1번. 자, 여러분, 4강전 마지막 경기고 여기서 이제 결승전에 진출할 맥주가 결정이 납니다.
저 시작하기 전에 혹시 본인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 좋아하는 맥주가 남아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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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산미구엘이라고 했는데, 네.
네, 남아 있을 것 같으세요?
아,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산미겔이랑 하이네켄이셨죠?
진짜 모르겠어요 솔직히. 안 남아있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저는 그냥 먹고 이게 첫 느낌이다 이거를 기억하고 두 번째 것도 맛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첫 느낌?
왜냐면은, 아니에요. 네.
그리고 뒷맛에 중심적으로 그냥 골랐었고, 노객님은 어떻게 고르셨어요? 지금까지?
저는 그때그때 직관에 따라서 고르긴 했는데, 직감에 따라서 고르긴 했는데, 우리가 제가 모르는 맥주 맛도 저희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것들이 좀 올라갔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4강 2라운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몇 번이죠?
9번?
9번. 오케이. 알겠어요. 이게 몇 번이죠?
이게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지?
9번이랑 몇 번이지?
11번.
11.
11번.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1.
9번. 다 갈리네, 여기서는 이제.
이건 다 갈리네.
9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9번인요.
9번이 11번보다 좀 덜 라이트한 것 같아요. 저는 좀 라이트한 맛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예, 좀 더 그런 맛이 나요.
좀 더 헤비하다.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맞는지는.
그거면은 저도 그 헤비한 걸 좀 따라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9번.
예.
저는, 그치? 헤비한 맛이 좀 9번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예, 예.
대망의 결승.
대망의 결승전까지 저희가 왔습니다.
대망이었습니다.
솔직히 저희도 지금 이제
너무 궁금해요, 진짜.
와, 배도 부르고 술도 이제 좀 정말 많이 올라왔고 결승 가야 되겠죠?
예. 이게 찍기 전에 저희가 사전에 저는 유럽 쪽 맥주를 좋아하는 것 같았고, 예.
저는 동남아 맥주를 좋아합니다.
이제 앞으로 저는 결승에 우승한 것만 진짜 먹을 거예요.
아, 우리 둘은 우승한 맥주만 앞으로 시켜 먹는다.
진짜로. 예. 진짜로 앞으로.
예.
만약에 딴 거 먹잖아요? 벌금 낼게요.
그거 뭐.
조장호 PD님 보세요. 같이 먹을 때.
아.
나 혼자서는 어떻게 먹을지 모르지만.
근데 저희가 또 유명해지면은 이게 막 팬분들이랑 같이 막 맥주를 먹어가지고 한 3년 뒤 정도?
그거는 좀 나중에. 예. 지금 300다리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래도 갑자기 좀 탄력을 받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기억나는 맛이야, 이거.
아니, 다 먹어봤던 맛이야, 우리.
이 결승이라서 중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는 완전 갈렸어요. 나는 진짜 좋아하는 맛이 있어요, 여기서. 네.
결승전까지 옵니까는 제가 취한 걸 수도 있는데 굳이 꼽자면은 저는 후자로 가겠습니다. 9번으로 갑니다.
9번이 훨씬 더 맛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네.
1번은 너무 밍밍해요, 지금은. 9번이 끝까지 버팁니다.
저는 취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저는 먹을 때부터 9번이 그냥 딱 훨씬 더 맛있었어요. 이게 하이네켄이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저는 제 혀를 믿어요.
그럼 두 분 다 이제 9번,
네, 나는 9번.
네, 9번이 그래서
이게 산미구엘이나 하이네켄이었으면 좋겠어요. 9번이 뭐죠?
9번이 뭐죠? 카스.
9번이 카스입니다.
와!
진짜로?
태극기 휘날리면서 한국의 기상을 세계에 떨쳐라.
와!
진짜로?
와!
1번이 산미겔이었습니다.
1번 309에
와!
카스.
와.
근데 진짜 맛있는데? 카스?
제 입맛을 제가 아니까. 예.
전 산미구엘을 많이 안 먹어봐서 무슨 맛인지를 잘 몰라요.
하이네켄은 생각보다 좀 빨리 떨어졌습니다.
아, 그래요? 뭐랑 붙어서 떨어졌어요?
하이네켄은 맛이 없어.
저도 기억이 안 나서 영상을 일단 좀 다시 봐야 되는데,
하이네켄 맛이 없어 원래.
카스가 최고지. 카스가 최고입니다.
카스가 최고네.
네, 블라인드 테스트 했었을 때 예상하셨나요? 국산 맥주?
솔직히 말하면은 전 못했어요. 예.
저는 솔직히 국산은 다 떨어질 줄 알았어요.
예.
와,
카스가 1등 했어.
잘 만드네, 카스.
카스가 어디 거죠? OB맥주인가?
그냥 OB맥주.
예.
앞으로 카스만 마십니다.
와. 제가 맥주에 약하다라는 거를 좀 느꼈어요.
저는 제가 유럽 감성을 갖고 있는 줄 알았는데 진짜 진또배기
진또배기 코리안이다.
된장 느낌을 갖고 있네요.
정말 주작 없습니다. 이거 카스 걸린 거는.
진짜 맛있어. 카스 맛있었는데 진짜.
카스 걸린 거는 진짜 없습니다.
예.
진짜로. 예. 라거네. 원래 라거 좋아하는 거네.
예.
카스가 라거 종류거든요. 예.
오비 광고 한번 주세요. 이 정도인데. 저희, 예.
아, 이거 너무 주작 같은데 그러면은? 카스가 1등이야?
저 평소에 한국 맥주 먹으면은 카스가 안 먹어요.
카스가 1등이야.
탄산음료 같다고. 근데 카스가 1등이라는 게 진짜 되게 충격이네요. 와. 근데 산미구엘을 끝까지 했네?
끝까지 제가 지켜냈네요.
응.
그래도 이거는 제 원래 제 픽은 지켜냈습니다. 결승까지 와줬네요, 그래도. 근데 어쨌든 카스가 여기까지 왔다는 거 정말 대단합니다. 예.
와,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신토부리, 신토부리, 신토부리야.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카스 맛있네요.
카스 좋아요. 카스가 우승.
광고 같지 않아? 너무.
얘기했잖아. 광고 좀 달라고.
재밌게 보셨다면 더 나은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